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반장입니다. 오늘은 간만에 여기 대부도 뻘투망 좀 나왔습니다. 뻘투망. 지금 뒤로 보이는 요곳은 이제 선감도예요. 대부도 이제 자주 제가 오는 곳이고, 또 여기 우리 투망 밴드에서 모임도 자주 했던 곳 선감도에 또 시간 나서 오늘 오후에 지금 이제 뻘투망 좀 하러 나왔어요. 지금 오후 한 4시 한 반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오늘이 9월 8일, 물때는 이제 12물입니다. 12물. 그냥 그 뭐 망둥어나 숭어나 뻘에 들어가서 던져서 이제 뭐 어떤 고기들이 나오는지 그냥 손맛 보러 한번 나왔으니까 또 열심히 한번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아직도 바람은 조금 살랑살랑 부는 것 같은데 이 뒤에 햇빛은 너무 뜨겁습니다 아직. 와, 오늘 복장이 가슴장화예요. 간만에 가슴장화 입고 뻘에 들어갑니다. 자, 파이팅! 와, 뻘밭에서 이거 올라오는 열기가 장난이 아니네. 예? 와, 간만에 이 질퍽함. 어이구, 간만에 느껴보네. 자, 선감도 간만에 와봅니다. 간만에 와봐. 아, 물 잘 들어오는데. 선감도 여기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. 오늘 망둥어가 많이 있을 것 같다. 여기는 그래도 좀 덜 빠지는 편이에요. 아, 그래도 바람은 불어서 시원하고. 아, 여기 발자국이 없는 거 보니까 투망하러 오신 분들이 없었네. 뻘에 발자국이 하나도 없어요. 와, 뭔 고기들이 많이 들어. 망둥어야, 모치야. 오늘의 주 어종은 망둥어 잡아보자. 이제 망둥어 시즌이 다가온다. 아, 저거 보세요. 물에 뭐가, 저 뭔 새끼들이 저러지? 자, 뻘이 잘 빠집니다. 와, 1.5짜리니까 작은 것들은 많이 들어오겠지? 오, 이 모치들이 많이 들어갔다 지금. 이거 뭐가 걸렸어. 오, 망둥어. 에? 우와, 씨. 이거 첫 방에 망둥어 몇 마리야. 아. 우와, 우와. <laughs> 이거 망둥어가 대박 많이 들어왔는데? 와, 사이즈도 장난이 아니야. 우와, 이거 망둥어 보세요. 망둥어 사이즈. 우와, 이야, 이거 망둥어가 몇 마리야? 한 마리, 두 마리. 망둥어 장난 아니다. 여기 세 마리. 우와, <laughs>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기 여섯 마리, 일곱 마리. 야, 씨. 여기 여덟 마리, 여기 아홉 마리, 10마리. 야, 10마리에다가 여기 11마리. 와, 망둥어 11마리. 망둥어 12마리입니다. 12마리 한 방에. 우와, 우와. 또 망둥어가 많이 있어. 으아. 와, 망둥어가 사이즈가 좋은데? 오, 망둥어 사이즈 좋아. 한 마리, 두 마리. 이야, 보세요, 망둥어 사이즈. 우와, 세 마리, 여기도 네 마리. 이야, 벌써 망둥어가, 와, 20마리 가까이 되는 것 같아.
망둥어 사이즈가 장난이 아니야. 자, 좋습니다. 좋아. 오, 이놈은, 오, 얘는 대가 빡 보세요. 우와, 세 마리. 예. 우와, 이건 뭐야, 저건 또. 허허, 씨. 뭐야. 튀는 것만 요란하게 튀고. 망둥어 하나. 자, 이건 못 치네, 못 치. 못 친 방생. 우와, 망둥어. 우와, 이것도 엄청 많이 들어왔는데? 우와, 망둥어가 장난이 아니다. 사이즈가. 와, 망둥어 보세요. 망둥어 사이즈. 망둥어. 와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. 이야, 이건 머리 봐. 오, 다섯 마리. 야, 이건 뭔데? 벌써 꼬리가 다쳤냐? 뭐 때문에 많이 물렸네.
전어네. 와, 전어 새끼도 들었어요. 전어. 이건 전어입니다. 전어. 에? 전어. 아이고, 작다. 이게 또 전어. 또 전어입니다. 전어. 이거. 그렇지. 그렇지. 숭어지? 예. 그렇게 크진 않고. 예. 아, 그래도 손맛이 있다. 이건 망둥어. 망둥어. 와, 이것도 망둥어가 엄청 크다. 오, 망둥어 보세요, 망둥어. 와, 야, 숭어. <laughs> 숭어 잡았어요. 잡았는데, 우와, 야, 놔줄 거야. 알았어. 어우씨. 자, 너는 가라. 방생 가. 안 가네. 너 또 잡는다. 숭어 또 못 칩니다. 숭어. 야, 숭어. 자, 너도 방생.
응? 이것도 뭐 송어가 좋은 것 같은데. 오, 송어다. 우와, 뒤가 안 넘었다. 아이고, 예, 들어와서, 예. 오이고, 이고, 이고, 이고. 아씨, 예. 잠깐만. 그렇지. 그래도 중간짜리 하나 했네요. 또 전어하고 망둥어. 망둥어. 전어가 꽤 많이 나오네. 전어가 꽤 많이 나온대. 작아요, 작아. 또 있잖아. 와, 망둥어 봐라. 우와. 망둥어 사이즈 봐요, 망둥어 사이즈. 전어가 또 들어왔어. 없네. 망둥어 설마. 야씨. 야, 골고루 다 들어왔네, 골고루. 전어. 전어.
망둥어. 어이구, 얘는 어떻게 된 거야? 망둥어. 숭어 모치. 아이고, 그거. 또 망둥어. 아이고, 망둥어는 오늘 엄청 많이 잡힌다. 아이고. 아, 여러분 오늘 여기 대부도 선감도에서 뻘투망을 했는데, 아, 망둥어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. 망둥어. 숭어도 한 두 마리 잡았고, 이제 지금 요거 하나 가져가는 거, 요거 한 마리. 작은 모치들은 그냥 다 놔줬어요. 방생하고. 전어들도 많이 나옵니다. 전어. 근데 전어가 다 아직 조금 작아요. 그래서 뭐 한 번 던질 때마다 한두 마리씩 나오긴 하는데 너무 작아서 그냥 다 방생해드리고, 망둥어만 오늘은 가져갑니다. 망둥어 이거, 망둥어 꽤 많은데. 야, 이거 한번 쏟아볼까? 우와, 이거 보세요, 이거. 와, 오늘 잡은 겁니다, 이거. 망둥어가 한 30마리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이즈가, 와, 큰 것들은 엄청 커요. 망둥어가. 오, 그죠? 사이즈가 좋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대부도에서 뻘투망 아주 즐겁게 하고 합니다. 즐겁게. 자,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